올해 인공지능 AI 연구로 노벨상을 수상한 학자들이 초지능 AI의 등장 가능성과 이에 따른 통제 불능 상황에 대해 경고의 목소리를 냈다. AI 기술의 발전 속도가 예상을 뛰어넘고 있는 만큼 안전성과 규제 마련이 시급하다는 주장이다. 7일 현지 시간 스웨덴 왕립과학한림원에서 열린 노벨 물리화학경제학상 수상자 공동 기자회견에서 제프리 힌턴 캐나다 토론토대 교수는 초지능 AI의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 우리가 내내 실현되리라고 믿어온 부분이라며 개발 시기가 훨씬 더 앞당겨질 것으로 보인다고 답했다. 힌턴 교수는 초지능 AI가 5에서 20년 내에 현실화될 가능성을 제기하며 이를 어떻게 통제할지에 대해 심각한 고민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그는 안전성에 대한 고민을 더 일찍 시작하지 못한 점이 가장 후회된다고 덧붙였다. 힌턴 교수는 딥러닝 개발에 기여한 공로로 존 홉필드 미국 프린스턴대 교수와 함께 올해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했다. 딥러닝은 챗GPT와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 LLM의 근간이 되는 기술이다. 올해 노벨 화학상을 받은 데미스 허사비스 구글 딥마인드 최고 경영자 CEO도 AI의 잠재적 위험성을 경고했다. 허사비스 CEO는 AI를 활용한 과학적 발견의 가치를 강조하면서도 AI는 인류가 개발한 가장 강력한 기술 중 하나로 위험성을 매우 심각하게 다뤄야 한다고 말했다. 특히 군사적 활용으로 인한 위험에 대한 규제의 필요성이 논의됐다. 힌턴 교수는 AI가 적용된 치명적 자율무기 LAWS에 대해 정부가 규제하지 않는 상황에서 주요국 간 군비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고 지적했다. 허사비스 CEO 역시 AI는 반드시 규제가 필요한 기술이라며 빠른 국제 협력을 통한 규제 체계 마련을 촉구했다. 최근 AI 기술은 군사 분야에서 활용이 확대되고 있다. 오픈 AI는 미국 방위산업업체 안두릴 인더스트리스와 협력해 미군의 드론 방위 시스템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 앤스로픽도 팔란티어, 아마존 웹서비스 AWS와 협력해 미국 방위 및 정보 당국에 AI 기술을 제공하기로 했다. 중국 역시 메타의 AI 모델 라마를 활용해 군사 AI 챗봇을 개발하는 등 AI를 군사적 용도로 적극 활용하고 있다. 이와 관련해 허사비스 CEO는 기술 발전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몇 년 전 논의했던 규제 방법이 현재 상황에는 맞지 않을 수 있다며 국제사회가 신속히 새로운 규제 프레임워크를 논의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노벨상 수상자들은 초지능 AI의 개발 가능성과 그 위험성을 지적하며 기술 발전이 인간의 통제력을 넘어설 경우 발생할 잠재적 문제를 경고했다. 학자들은 AI 발전의 속도에 맞춘 규제 및 안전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다. AI 기술이 가져올 혁신적 변화와 함께 그로 인한 사회적 정치적 도전 과제에 세계 각국이 어떻게 대응할지 귀추가 주목된다.